그러면 제가 뭐는 먹지 마라, 뭐는 먹지 마라 이렇게 잔소리 많이 했죠. 그러면 근데 그럼 뭘 먹어야 될까요? 이게 중요해요. 자꾸 우리 의사들도 그렇고 미디어도 그렇고 자꾸 먹지 마 먹지 마 하는데 그럼 뭐가 좋을까? 이게 대시 식단이라고 해서 Dietary Approaches to Stop Hypertension, 즉 고혈압을 막기 위한 식이요법을 약자로 해서 DASH, 대시 식단이라고 하는데요. 주로 이제 권장하는 이제 영양 성분이 이런 단백질이나 섬유질, 칼륨, 마그네슘, 칼슘, 그러니까 나트륨이 아닌 다른 이러한 칼륨이나 그런 전해질이 포함된 음식, 그리고 탄수화물보다는 섬유질, 단백질이 포함된 음식, 이런 음식들이 많이 권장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음식들이 들어간 식품들이 여기 보면 이렇게 제가 적어드렸는데 한 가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러한 식품들 많이 먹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런 식품들을 균형 잡히게 적절하게 드시는 것이 중요할 수가 있다. 그래서 과일 또한 사실 많이 드셔서 꼭 좋진 않습니다. 과일 같은 경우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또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러한 칼륨이 몸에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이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또 당이 많이 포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섭취할 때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특히 중요하고 또 현대로 올수록 과일에 당이 많아지고 있어요. 우리가 정말 과일을 맛있게 개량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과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당한 양을 드시는 것은 건강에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야채 그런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 또 단백질 섭취에 있어서는 사실은 뭐 고기 종류, 소고기나 돼지고기 단백질 꼭 나쁘다는 의미까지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왕 단백질 섭취한다면 약간의 논란이 여지긴 있지만 콩이나 콩 음식, 한국의 정말 두부 같은 거 좋은 식품이죠. 그리고 생선, 가금류 이런 종류의 단백질이 조금 더 바람직할 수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기름 같은 경우에는 견과류에 들어있는 기름들이 좀 더 바람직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불포화 지방산이 좀 바람직할 수가 있는데 윤희님 같은 경우에 이제 아보카도 오일로 바꿨다고 말씀하신 아보카도 오일 또한 상당히 그런 불포화 지방산으로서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지방 유제품 종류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물론 치즈 같은 것도 참 건강에 좋지만 이왕이면 기름기가 적고 나트륨이 적게 들어간 유제품이 좀 더 도움이 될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대시 식단이 상당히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따라서 이러한 식단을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고 적당량을 잘 섭취하는 것이 그만 고혈압을 막기 위해서, 또 고혈압이 걸린 분들을 조절하기 위해서, 또 혈압이 더 올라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만큼 도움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